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 십육 장 십육, 십구 절 이십 절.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인하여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 이번 주에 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차별된 경제입니다. 어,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과 전략과 능력과 응답이 귀한 자녀들의 삶의 여정이 되도록 주의 능하신 손으로 축복하시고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좁은 문과 넓은 문, 이 예를 들어서 우리 인생이 창세기 삼 장 이후로 하나님을 떠나 공허와 혼돈 속에서 사단의 속임수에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인류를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로 회복된 비밀인 은혜를 인하여서 공허와 혼돈을 정리해 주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문으로 들어간 자가 많다, 이런 얘기를 우리 주님이 기도를 가르치신 이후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된 이 시대를 살리도록 부름받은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 여러분, 오늘 기도수첩 보니까 하나님의 숨은 것을 본 산업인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차별된 경제인데요. 어, 복을, 복음을 받으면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서 어디로 가며 무엇 때문에 살고 왜 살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이, 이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눈에 안 보이는 참 축복, 숨은 축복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번 주 메시지처럼 공허와 혼돈을 정리하게 되어서 이것이 정립됨으로 진짜 인생의 가치 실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완벽한 응답이 되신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회복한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에게 하나님은 형통의 응답을, 키를 주셨는데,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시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리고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는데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형통의 축복을 약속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들과 초대교회의 많은 믿음의 승리자의 발걸음의 그 여정, 그들의 인생의 구심점이 뭐에 있었습니까? 바로 교회가 그 구심점이 됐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빛경제의 당연한 당위성적 축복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어주십니다. 무엇을 위해서 주시는가, 왜 주시는가 라는 답을 갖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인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종교인들은 자기의 유익이나 욕망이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우리가 차별된 경제관, 이게 바로 믿음인데요. 성경은 네 믿음대로 되리라. 인생의 진정한 성공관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을 떠난 사탄의 속임수에 그 덫에 잡혀있는 운명과 저주의 세력에 잡혀있는 인간들의 목적은 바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자기 기준이 목표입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리고 네피림, 이름 내고 성공하는 것입니다. 출세하고 잘 되는 것, 이름 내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예, 자기의 우월감을 표시하는, 교만을 표시하는 그러한 바벨탑입니다. 이렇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종교인들의 목표가 되지만, 그리스도 만난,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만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그리스도 해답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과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해답이 그리스도 되심을 온 땅에 설명하게 되는, 증명하게 되는 증인이 되도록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부르셨기 때문에 창세기 일, 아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 일에 증인되는 것, 이것이 바로 살아야 될 이유와 목적이며 진정한 하나님 우리에게 주는 응답과 축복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확립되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셔야 될 당위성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벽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시간표, 이 축복을 누리는 나라, 이 축복을 누리는 사람, 그 비밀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보좌와 방향 맞추는 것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성경과 교회사를 보면 차별된 성경이 나타난 이 성경이 말하는 진정, 진정한 경제관, 이것을 회복한 모든 곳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국가, 개인, 단체, 거기에 하나님은 빛경제 축복을 부어주신 것을 우리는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 중심으로 인생을 일생을 살았던 다윗과 그 비밀을 가르쳤던 사무엘, 그리고 그 비밀을 이루었던 바로 솔로몬, 이 시대가 가장 부요하고 가장 부강한 번영의 이 시간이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내 교회를 세우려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초대교회 로마 십육 장 인물들처럼 그들이 빛경제 축복을 누릴 수밖에 없는 절대 구심점이 부흥의 역사를 이루었던 절대 목적과 내용이 바로 교회라는 사실이었던 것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종교와 차별된 경제관 회복하고 진짜 되어지는, 여러분 부자 되셔야 됩니다. 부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사 한번 해봅시다. 부자 되십시오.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얼마나 기분 좋은 표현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관계없는 부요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고, 하나님의 보좌와 통하는 부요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참 부흥과 영원한 영광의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차별된 경제의 축복 임할 수밖에 없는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기업에, 여러분의 기능에, 여러분의 학업에, 여러분의 모든 하고자 하는 현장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시간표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축복이 귀한 자들 삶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주께 영광이 되는 빛경제의 회복의 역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